아이고, 보리 분해, 분해. 아이고, 분해.
먹었잖아. 그만해, 먹었잖아. 자두야. 새끼야, 그만 먹어. 왜 싸우고 싸우고 있네, 새끼들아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으면 줄게. 앉으면 줄게, 앉으면. 어이, 힘들어? 응? 너 먹었잖아. 앉으면 줄게.
보리, 보리. 이기지도 못하는데 왜 자꾸 덤비는 거야? 어? 응?
뭐야, 이거? 어?
미안하니? 어? 미안할 짓을 왜 해? 어? 이게 죽기 살기로 왜 싸우는 건데? 응? 서로가 피봤잖아. 자두야, 들어와. 네 새끼들 혼내줘. 응? 피 터지게 싸웠으니까 혼내줘. 응? 네가 와서 혼내줘, 빨리.